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피아노 치는 드러머 비트맨 크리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아, 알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미스터트롯3 때 피아노 들고 와가지고 예선 때는 뭐 짠짜라 모르고 막 피아노 치면서 별의별 걸 다 했는데, 그 사실 이 방송 제가 짧게 얘기 드리면 방송 서바이벌 게임 때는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선곡, 그리고 두 번째는 편집을 안 당해야 되거든요. 편집 당하면 다 소용없어요. 그 현장에서 아무리 잘해도. 근데 제가 이제 1대1 데스매치 때 노래를 뭐 깜빡이를 켜고서 박지현 선배님 거랑 뭐 이런 거 여러 가지를 다 들고 갔는데 우리 메인 작가님이 다 제끼는 거야. 이거 안 된다. 이러면 너 편집 당한다. 너 진다. 그래서 제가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거의 한 이틀 동안 밤을 꼬박 새면서 선곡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 그러면 뭐 세상은 요지경 이런 거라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짜증나면 이랬어. 근데 우리 메인 작가님이 그래, 그런 거라도 해야 네가 편집을 안 당하고 네가 올라간다. 그래서 제가 아, 진짜 이렇게까지 망가져야 되나 막 골치를 앓다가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했는데 웬걸 너무 감사하게도 15대 0으로 만장일치로 내가 다음 라운드 합격했잖아. 그래서 편집도 안 돼. 또 우리 망원동 노래교실 어머님들이 뒤에 쫙 이렇게 막 흔들어 제껴주셔가지고 점수의 그 15편 사실 우리 노래교실 그 어머님들 때문이에요. 오늘 이 중에 어머님들이 몇 분 오셨다고 하는데 그 중에 그때 자리를 빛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그때 제가 15대 0 이긴 것처럼 에너지 빡 올려가지고 세상은 요지경 오늘 여러분들께 강릉에서 처음으로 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크리스영의 세상은 요지경입니다. 음악 주세요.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아싸라비아 콜롬비 야야야들아 내 말 좀 들어라. 여기도 작아 아 저기도 작아 아 작아가 반신이다. 인생 살면 7, 80 화살같이 속히 간다. 정신 차려라. 요지경에 빠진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련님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용감상투 삐뚤어지고 할멈씨가 도망갔네. 아하. 세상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헤이! 누님들 가자 함성. 세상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아싸라비아 콜로니 야리야리야리야 내 말 좀 들어라. 여기도 짝 여기도 아 저기 아 짜가가 반친다. 인생 살면 7, 80 화살같이 속이 간다. 정신 좀 차리세요. 왜 이래? 요지경이 빠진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련님 세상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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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 세상 영감 손톱 삐뚤어지고 할멈 도망갔네. 아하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마지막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헤이! 감사합니다.